십팔 조 이. 소비자 화장품 안전관리 감시원 일 항 식품의약품 안전처장 또는 지방식품의약품안전처장은 화장품 안전관리를 위하여 제십칠 조에 따라서 설립된 단체 또는 소비자기본법 제이십구 조에 따라 등록한 소비자 단체 임원 중 해당 단체의 장이 추천한 사람이나 화장품 안전관리에 관한 지식이 있는 사람을 소비자 화장품 안전관리 감시원으로 위촉할 수 있다. 이 항 제일 항에 따라 위촉된 소비자 화장품 안전관리 감시원 이하 어, 소비자 화장품 감시원이라고 합니다. 직무는 다음 호와 같다. 일. 유통 중인 화장품이 제십 조 일 항 제, 및 제이 항에 따른 표시 기준에 맞지 아니하거나 제십삼 조 제일 항 각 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표시 또는 광고를 한 화장품인 경우 관할 행정관청에 신고하거나 그에 관한 자료 제공. 이. 제십팔 조 일 항 이 항에 따라 관계공무원이 출입, 검사, 질문, 수거의 지원. 삼. 그 밖에 화장품 안전관리에 관한 사항으로서 총리령으로 정하는 사항. 삼 항 식품의약품안전처장 또는 지방식품안전처장 처, 청장은 소비자 화장품 감시원에게 직무수행에 필요한 교육을 실시할 수 있다. 사 항 식품의약품안전처장 또는 지방식품의약품안전청장은 소비자 화장품 감시원이 다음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해당 소비자 화장품 감시원을 해촉하여야 한다. 일. 해당 화장품, 해당 소비자 화장품 감시원을 추천한 단체에서 퇴직하거나 해임한 경우. 이. 제이 항 각호 직무와 관련하여 부정한 행위를 하거나 권한을 남용한 경우. 삼. 질병이나 부상 등의 사유로 직무 수행이 어렵게 된 경우. 오 항 소비자 화장품 감시원의 자격, 교육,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은 총리령으로 정한다. 제십구 조 시정명령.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은 이 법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에 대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그, 사자, 그 시정을 명할 수 있다. 이십 조 검사명령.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은 영업자에게 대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취급한 화장품에 대하여 식품의약품 분야 시험, 검사 등에 관한 법률 제육 조 제이 항 제오 호에 따른 화장품 시험 검사 기관의 검사를 받을 것을 명할 수 있다.
이십이 조 개수명령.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은 화장품 제조업자가 갖추고 있는 시설이 제삼 조 제이 항에 따른 시술 기준에 적합하지 아니하거나 노후 또는 오손이 있어 그 시설로 화장품을 제조하면 화장품의 안전과 품질에 문제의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화장품 제조업자에게 그 시설의 개수를 명하거나 그 개수가 끝날 때까지 해당 시설의 전부 또는 일부 사용을, 사용 금지를 명할 수 있다. 이십삼 조 회수 폐기 명령 등 일 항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은 판매, 보관, 진열, 제조 또는 수입한 화장품이나 그 원료 등 이하 물품이라고 한다. 제구 조, 제십오 조, 제십육 조 일 항을 위반하여 국민보건에 위해를 끼칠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해당 화장품, 음, 해당 영업자, 판매자 또는 그 밖에 화장품을 업무상 취급하는 자에게 해당 물품의 회수, 폐기 등의 조치를 명해야 한다. 이 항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은 판매, 보관, 진열, 제조 또는 수입한 물건이 국민보건에 위해를 끼치거나 끼칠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해당 영업자, 판매자 또는 그 밖에 화장품을 업무상 취급하는 자에게 해당 물품의 회수, 폐기 등의 조치를 명할 수 있다. 삼 항 제일 항 및 제이 항에 따른 명령을 받은 영업자, 판매자 또는 그 밖에 화장품을 업무상 취급하는 자는 미리 식품의약품안전처장에게 회수 계획을 보고하여야 한다. 사 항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은 다음 각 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관계 공무원으로 하여금 해당 물품을 폐기하거나 그 밖에 필요한 처분을 할 수 있다. 일. 제일 항 및 제이 항에 따른 명령을 받은 자가 그 명령을 이행하지 아니한 경우. 이. 그 밖에 국민보건을 위하여 긴급한 조치가 필요한 경우. 오 항 제일 항부터 삼 항까지 규정에 따른 물품의 회수에 필요한 유해성 등급 및 그 분류 기준, 회수, 폐기의 절차, 계획 및 사후 조치에 필요한 사항은 총리령으로 정한다. <clears throat> 유해 화장품의 공표 일 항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은 다음 각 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해당 영업자에 대하여 그 사실을 공표, 공표를 명할 수 있다. 제오 조 이, 이 항에 따른 회수계획을 보고받은 때, 이십삼 조 삼 항에 따른 회수계획을 보고받은 때입니다. 그러면 제이 조 이 그 이 항을 살펴보기 전에 제오 조의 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영업자는 제구 조, 십오 조 또는 십육 조 일 항에 위반되어 국민보건에 위해를 끼치거나 끼칠 우려가 있는 화장품이 유통 중인 사실을 알게 된 경우에는 지체 없이 해당 화장품을 회수하거나 회수하는 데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제일 항에 따라 해당 화장품을 회수하거나 회수하는 데 필요한 조치를 하려는 영업자는 회수 계획을 식품의약처장에게 미리 보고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이십삼 조는 <clears throat> 이십삼 조 제삼 항을 살펴보면 제일 항 제이 항에 따른 명령을 받은 영업자, 판매자 또는 그 밖에 화장품을 업무상 취급하는 자는 미리 식품의약처장에게 회수 계획을 보고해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일 항과 이 항에는 뭐가 있을까요? 식품의약처장은 판매, 보관, 진열, 제조 또는 수입한 화장품이나 그 원료, 재료 등 어, 이것들이 어, 제구 조, 제십오 조, 제십육 조 일 항을 위반하여 국민보건에 위해가 끼칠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해당 영업자, 판매자 또는 그 밖에 화장품을 업무상 취급하는 자에게 해당 물품의 회수 폐기 등의 조치를 명하여야 한다. 이 항 식품안전처장은 판매, 보관, 진열, 제조 또는 수입한 물품이 국민보건에 위해를 끼치거나 끼칠 우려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해당 영업자, 판매자 또는 그 밖에 화장품을 업무상 취급하는 자에게 해당 물품의 회수, 폐기 등의 조치를 명할 수 있다입니다. 어, 따라서 지금 살펴보면 이러한 계획들을 보고하고 명하는 과정에서 보고를 받은 때, 이런 때에는 그 해당 영업자의 그 사실을 공표를 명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 항 제일 항에 따른 공표의 방법, 절차 등에 필요한 사항은 총리령으로 정한다입니다. 등록 취소에 관한 사항입니다. 일 항 영업자가 다음 각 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은 등록을 취소하거나 영업소 폐쇄를 명하거나 품목의 제조, 수입, 판매 금지를 명하거나 일 년, 일 년의 범위에서 기간을 정하여 그 업무의 전부 또는 일부에 대한 정지를 명할 수 있다. 다만 제삼 호 또는 십사 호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등록을 취소하거나 영업소를 폐쇄해야 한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자, 이제 풀어볼까요? 일 항. 어, 영업자가 다음 각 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은 등록을 취소하거나 영업소 폐쇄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로 열고 제삼 조 이 제일 항에 따라 신고한 영업만 해당한다. 그러면 제삼 조 이 일 항을 살펴보면 일 항에는 맞춤형 화장품을 판매하려는 판매업, 다시 말해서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을 하려는 자는 총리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에게 신고하여야 한다. 신고한 사항 중 총리령으로 정하는 사항을 변경할 때도 또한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영업자가 그 식약청장의 등록을 취소하거나 어, 아니면 영업소 폐쇄 뭐 이게 따르는데, 신고한 영업이라고 하는 거는 맞춤형 판매업을 이야기합니다. 어, 그래서 어, 영업소 폐쇄 혹은 폐쇄 그 삼 조 이 제일 항에 따라 신고한 영업이라는 것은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 그 다음에 폐쇄를 명하거나 품목의 제조, 수입 및 판매, 이때 판매는 수입 대행형 거래를 목적으로 하는 알선 수여를 포함합니다. 금지를 하거나 일 년 내에서 기간을 정해서 그 업무의 전부 또는 일부를 정지명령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조건이 붙죠. 어, 삼 호 또는 제십사 호라는 것은 광고 업무에 한정하여 정지를 명한 경우는 제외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십사 호에는 해당하는 경우에는 등록을 취소하거나 영업소를 폐쇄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각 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제삼 조 일 항의 후단에 따른 화장품 제조업 또는 화장품 책임, 책임 판매업의 변경사항을 등록, 변경사항 등록을 하지 아니한 경우, 시설을 갖추지 아니한 경우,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 변경 신고를 하지 아니한 경우, 제삼 조의 삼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국민보건에 위해를 끼쳤거나 끼칠 우려가 있는 화장품을 제조 수입한 경우, 어, 제사 조 일 항을 위반하여 심사를 받지 않거나 보고서를 제출하지 아니한 기능성 화장품을 판매한 경우, 제품별 안정성 자료를 작성 보관하지 아니한 경우, 영업자의 준수사항을 이행하지 아니한 경우, 제오 조의 이 제일 항을 위반하여 회수 대상 화장품을 회수하지 아니하거나 회수하는 데 필요한 조치를 하지 아니한 경우, 회수 계획을 보고하거나 거짓으로 보고한 경우, 안전용기 포장에 관한 기준을 위반한 경우, 화장품 용기 또는 포장 및 첨부문서 기재 표시를 표시한 경우, 규정을 위반해서 표시한 경우가 아니라 제십 조부터 제십이 조까지의 규정을 위반하여서 규정을 위반하여서 화장품의 용기 또는 포장 및 첨부문서 기재 표시한 경우, 화장품 표시 광고하거나 제십사 조 사항에 따른 중지명령을 위반하여 화장품을 표시 광고한 경우, 판매하거나 판매 목적으로 제조, 수입, 보관하, 보관, 진열한 경우인데 이때는 십오 조를 위반한 경우입니다. 십오 조를 위반해서 판매하거나 판매 목적, 제조, 수입, 보관 또는 진열한 경우입니다. 십팔 조 일 항 제이 항에 따른 검사 질문 수거 등을 거부하거나 방해한 경우, 십구 조, 이십 조, 이십이 조, 이십삼 조 일 항, 이 항 또는 이십삼 조 이에 따른 시정명령, 검사명령, 개수명령, 회수명령, 폐기명령 또는 공표명령을 이행하지 아니한 경우, 회수계획을 보고하지 아니하거나 거짓으로 보고한 경우, 업무 정지 기간 중에 업무를 한 경우입니다. 어, 이 항은 일 항에 따른 행정처분의 기준은 총리령으로 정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등록을 취소하거나 영업소 폐쇄, 뭐 이건 좀 무겁죠. 그래서 폐쇄를 명하거나 어, 품목의 제조, 수입, 판매 금지를 명하거나 일 년 내에서 기간을 정해서 그 업무의 전부 또는 일부에 대한 정지 명령을 할 수 있는 경우는 지금 말한 이 경우입니다. 이제 여기서 다만 그 광고 업무에 한정하여 정지를 명한, 명한 경우는 제외한다. 십사 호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등록을 취소하거나 영업소를 폐쇄해야 한다. 제삼 호 또는 십사 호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등록을 취소하거나 영업소를 폐쇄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광고 업무에 한정하여 정지 명령을 한 경우, 이거는 좀 예로 어, 확인시켜 드립니다.